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심훈입니다. 우리 시바이누 탈출 작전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분할 매수 구간을 잡아내려고 지금 계속적으로 눈이 빠져라 지켜보고 있고, 그리고 여기에서 저점을 어떻게 잡아서 어떻게 탈출할 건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과 지난 영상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10월 한 달간 잘 참아야 되는 그 이유 중에 첫 번째가 트럼프의 말, 말, 말이었고, 그리고 두 번째 이야기할 것은 바로 3쾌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겁니다. 시바이누 6쾌, 상쾌, 통쾌 과연 어떤 내용들이 있고 그 3쾌가 우리 시바이누에게 과연 얼마만큼 가격에 영향을 줄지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시바이누 힘차게 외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시바이누 가자! 제가 10월 달에 제일 조심해야 된다. 그 중에 바로 하나는 트럼프 대통령의 말, 말, 말 이 부분이 가장 조심해야 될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최근에 한 이야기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시진핑과 협상 잘할 것 이야기를 했어요. 자, 그런데 그 내용 중에 누군가와 난 만나고 싶지 않다, 너무 험악하다고 말할 수 있다. 하지만 그건 험악한 게 아니라 단지 비즈니스일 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미중회담이 불발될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까지 또 하면서 시장이 다시 정신이 없어졌습니다. 뉴욕 증시는 혼조세로 마감을 했고 우리 암호화폐 시장 다시 한번 하락을 준비하는 듯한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 시바이누 지금 저점을 다지는 듯 하지만 제가 트럼프의 이 말, 말, 말 때문에 한 번 더 충격파가 나올 수 있다 이런 말씀 드렸죠.
냉정하게 보셔야 됩니다. 무조건적으로 올라간다는 이야기 물론 좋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현재 어떻게 우리가 실시간으로 대응하느냐, 이 부분을 분명히 알아야지만이 제가 이 시바이누 탈출 프로젝트 이게 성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잠시 후에 어떻게 성공할 수 있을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다시 일봉을 보면서 자세하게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트럼프 백악관 진짜 부쉈다. 연방기관 승인 없이 2500평 연회장 강행을 하고 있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연준을 방문했죠. 미국 대통령 최초로 방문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뭘 했습니까? 파월에게 야, 명세서 보여주면서 이거 뭐 잘못됐지 않느냐, 이 사진 보면 이거 뭐 잘못됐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 놓고 나서 본인은 2500평 연회장을 강행한다고 합니다. 연방기관 승인 없이. 참 이게 뭐라고 해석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뭐 이 정치적인 부분이니까 그냥 정치적 부분은 그냥 이렇다는 것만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트럼프의 말, 말, 말 이 부분이 앞으로 경주에서 에이펙 그 기간 동안 미중 정상회담이 일어나기 전까지, 그때까지는 아주 강한 어조로 중국을 공격할 수도 있다는 거. 그럼으로 인해서 우리 시장이 충격파를 받을 수도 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10월 마지막 주간까지는 여러분 물타기 안 됩니다. 그리고 아직 저점 안 찍었습니다. 이 부분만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저점을 찍게 된다든지 그리고 반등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인다든지 하면은 분명히 텔레그램방이나 노란톡방 라이브 방송 때 여러분들에게 누구보다 빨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공유까지 하신 다음에 영상 아래쪽에 보면 더보기에 심훈과 코인 실시간 대응하기 노란톡방, 텔레그램방, 라이브 방송 있으니까 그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주요 뉴스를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보유자 수가 154만 명을 돌파해서 커뮤니티 계속적으로 결속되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기사에 대해서는 분명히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커뮤니티가 아무리 강하다고 하더라도 분명히 생태계를 확장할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들, 그게 착착착착 진행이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여기에서 밈코인 시장 전반 약세 속에서 시바이누를 포함해서 전체적으로 하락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뭐 일반적이니까 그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고래 지갑들이 시바이누를 계속적으로 매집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다. 과연 얼마 정도 매집하고 있느냐 봤더니 한 기사에 따르면 고래 지갑들이 하루 만에 1조 개 그리고 5천억 개를 매수하고 있다. 양이 얼마 되진 않죠. 이전에 8조 개를 매수하는 고래들을 본 적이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다 보면 어떻게 됐습니까? 거의 10조 개에 가까운 매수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 조금은 크지는 않죠. 우리가 다른 코인들 같은 경우에 막 10조 개 정도 된다. 그 정도 유통량 안 되지만 그 정도 된다고 하면 야, 이거 뭐 다 먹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이지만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워낙 많다 보니까 뭐 10조 개, 100조 개 이렇게 <laughs> 모아봐야 우리 가격에는 크게 뭐 영향을 주지는 않는다. 그렇지만 뭔가가 지금 달라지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느냐. 여기가 바닥이라고 인식하는 그러한 고래들이 점차적으로 생기고 있지 않느냐. 이런 부분 우리가 예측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는 현 시점에서 어떻게 대응할 건지 일봉을 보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봉상에서 어느 정도는 저점을 다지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이전에 제가 2024년 2월 달에 0.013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마이너스 15%까지도 하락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그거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더 트럼프의 말 그 부분이 나온다고 하면 일시적으로 하락빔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 만약에 그런 하락빔이 나온다고 하면 지난 10월 10일 날 하락했을 때는 거의 몸통으로 하락했단 말이에요. 이렇게 몸통으로 하락하면 정말 잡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빔으로 하락하게 된다고 하면 그때는 여러분들 어떻게 되냐면, 그때는 추가적인 매수, 바닥으로 인식하고 추가적인 매수를 하시면 된다. 0.013까지 빠진다고 하면은. 그런데 지금 현재 흐름을 봐서는 0.015에 지금 위치해 있고 최근에 저점은 0.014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0.013까지 빠지기는 좀 어렵겠지만 어떻게 이야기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전에 10월 10일에도 우리가 미리 예측은 못했죠. 물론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에 관세를 100% 때리겠다 이런 이야기는 예전에도 관세 정책 제일 처음 했을 때 그때부터 계속적으로 나오던 이야기였기 때문에 10월 10일에 이런 충격파는 나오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그런데 시장은 아주 민감하게 반응을 했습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바이낸스까지 같이 연관지어서 이런 식으로 하락을 만들어 냈던 거죠. 자, 이제는 우리 대비는 해야 됩니다. 그래서 10월 한 달간에는 관망이다. 내가 여기서 탈출을 계획하고 있는 그 순간이지만 지금은 저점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면 안 되고, 분명히 여기서 말씀드리는 그 내용은 거래량과 그리고 일봉의 흐름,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의 말, 분명히 10월 말 정도 되면 어느 정도는 시장이 좀 정리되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일 겁니다. 금리 인하로부터 시작해서 10월 24일에 있을 공식적인 CPI 지표의 발표, 이런 부분들 모두 다 종합한 이후에 그 다음에 결정에도 늦지 않는다. 그리고 셧다운 아직까지도 해결이 안 되고 있죠. 이게 현지 언론에서는 10월 중순 정도까지 갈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백악관의 경제 고문 하셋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 안에 끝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번 주 안에 끝나기가 약간 좀 어렵지 않나. 오늘이 수요일이기 때문에 뭐 금 하면은 며칠 남지 않았는데 지금 현재 흐름을 봐서는 이번 주 안에 끝나기는 상당히 좀 어려울 것 같다. 그렇다고 하면은 11월 달까지 넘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 트럼프 대통령이 일기 때 35일까지 갔으니까 이번에도 대략 35일까지 간다고 생각을 한다고 하면은 11월 초나 중순까지도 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악재거리들이 굉장히 많은 상황이고, 호재거리들이 있어도 이 호재거리들이 악재를 이기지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기다리시라. 탈출 프로젝트를 이 시무가 같이 한다고 하면 조금 더 기다리시라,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분명히 이 실시간 대응 얼마만큼 중요한지 여러분 잘 아시겠죠? 지금 바로 영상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에 심과 실시간 코인 시장 대응하기, 노란톡방, 텔레그램방, 라이브 방송 들어올 수 있는 링크가 있기 때문에 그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이 심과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전에 반드시 하셔야 될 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공유를 통해서 같이 해주시고, 영상 아래쪽에 더보기에 있는 심훈과 실시간 코인 시장 대응하기, 노란톡방, 텔레그램방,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서 이 심훈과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는 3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유쾌, 상쾌, 통쾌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변비약 <laughs> 광고를 하는데 정말 시원하게 시원하게 한번 믿어보시죠. 3쾌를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저도 믿어보겠습니다. 왜? 시바이누 루시가 분명히 우리는 살아있다 이렇게 이야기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한번 믿어보려고 합니다. 언제까지 거짓말을 하는지 이것에 대해서는 약간 의문감이 있긴 하지만, 진행되는 프로젝트들에 대해서도 의문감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 3쾌에 대해서는 한번 정리를 해봤고, 그리고 이번에는 루시가 살아있다고 했으니까, 아직은 살아있다고 했으니까 다시 한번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3쾌, 6쾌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쾌한 소식입니다. 시바이누 보유자 154만 명 돌파했다. 시바리움 11 transaction. <laughs> 너무 흥분하니까 발음이 안 되네요. 시바리움 1일 transaction 증가세가 나타나고 있다. 시바 브랜드 굿즈를 판매를 확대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유쾌한 포인트의 요약은 사라질 줄 알았던 밈코인 아직도 뜨겁다. 커뮤니티의 힘은 아직 강하다. 믿습니까? 유쾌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는 상쾌한 소식입니다. 고래들의 매집세가 확대가 되고 있다. 심리적 바닥 신호를 확인하고 있는 그런 시기다. 그리고 시바 스웑 2.0 베타를 준비 중에 있다. 그리고 결제 수단으로 채택하는 플랫폼이 증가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상쾌 포인트의 요약은 이제는 단순한 밈이 아니다. 진짜 유틸리티를 갖추려는 시바이누의 변신 보이고 있다. 이것에 대해서는 지난 2월 달이죠. 2월 달에 두바이와 무언가를 하고 있다 이렇게 기사가 나왔습니다. 에너지 관련해서 <laughs> 무언가를 하고 있다 기사가 나왔는데, 그 기사가 가짜니 진짜니 뭐 기사가 지워졌니 어쨌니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제가 다시 한번 찾아봤습니다. 다시 한번 찾아봤더니 아직 그 기사는 남아 있어요. 그 기사는 남아 있고, 그리고 아직 거기에 대해서 어떠한 프로젝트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이런 부분이 좀 나오지 않는 게 좀 안타깝긴 하지만 믿어보겠습니다.
상쾌한 소식 믿어보도록 하죠. 자, 이제는 세 번째 통쾌한 소식입니다. 시바이누 번 레이트, 그러니까 소각률이 급증하고 있다. 최근에 급증하는 그런 모습 보이고 있죠. 물론 소각량이 늘어난다고 해서 거기에서 가격이 급등하는 건 아닙니다. 분명히 소각량이 85에서 90% 정도 된다고 하면 우리 시바이누 정말 가격적인 부분에서 커다랗게 영향을 받고 상승하는 그런 흐름을 보이겠지만 아직까지는 소각이 덜 됐습니다. 더 많이 돼야 되겠죠. 자, 그래서 소각량에 대해서는 한 번 정도 아, 이 정도 되고 있구나, 그 정도로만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공매도 세력 손실 증가다. 자, 이것은 최근에 반등하는 그런 부분도 있었고 하락하고 나서 지금 멈추는 그런 부분도 있었거든요. 자, 여기에서 공매도가 솔직히 손실 보는 부분이 상당히 많았다 하는 그런 부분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으로 인해서 커뮤니티 내에서 시바이누 강세 서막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뭐 한번 믿어보죠. 예, 그리고 시바리움 기반 프로젝트를 확대하고 있다. 외부 개발자들이 시바리움 위에서 토큰 및 NFT를 발행하기 시작하고 있다. 생태계 확장 시도다. 포인트는 이렇습니다. 버려진 줄 알았던 코인이 반등하며 시장을 놀라게 하다. 우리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하고 루시가 이야기했기 때문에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3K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6회, 상쾌, 통쾌. 믿어보죠. 왜? 루시가 우리는 아직 살아있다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어떠한 악재라든지 이런 기사들 다 지우고 한번 루시를 이 3K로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일봉을 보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도록 하죠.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지금 0.015에 위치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저점 0.014. 자, 여기에서 분명히 제가 이전에 0.013, 지난 2024년 2월 달에 찍었던 그 저점까지도 일시적으로 빠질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마이너스 15% 추가 급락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한번 영상을 만든 적이 있습니다. 지금은 어느 정도는 0.015에서 바닥을 다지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가장 두려운 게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3K는 그냥 믿는다고 했죠. 두려운 단 한 가지, 트럼프 대통령의 말, 말, 말. 여기에서 어떤 내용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분명히 우리 시장 강한 충격을 받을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여기에서 필요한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어떻게 됐든지 간에 실시간 대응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 영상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에 심훈과 실시간 코인 시장 대응하기, 노란 톡방, 텔레그램방, 라이브 방송 있으니까 여러분 답답하신 분들 들어오셔서 라이브 방송에서 여러분 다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시바이누 관련해서 전체적으로 전부 다 신랄하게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9월 달에 시바이누 관련해서 제가 라이브 방송 때 거의 한 20분 이상 떠든 적이 있습니다. 20분 좀 넘었나요? 아마 그랬을 겁니다. 그렇게 시바이누가 과연 지금 어떠한 상황이고 어떻게 우리가 대비를 해야 되고 지금 현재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영상 속에서 조금씩 조금씩 풀어내고 있지만 그때 라이브 방송 때는 정말 핵심만 딱딱딱딱 집어서 말씀을 드렸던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라이브 방송 때 여러분들과 같이 만나보면서 그 핵심적인 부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영상 아래쪽에 심훈과 실시간 코인시장 대응하기, 노란톡방, 텔레그램방, 라이브 방송 있으니까 지금 바로 들어오셔서 이 심훈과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공유를 통해서 이 심훈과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심훈이었습니다.